안녕하세요. 중랑을 중랑답게 랑랑이 최선영입니다. 여기는 제 큰아들 신수호, 신지호입니다. 오늘 중랑 사용 설명서에서는요, 저처럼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눈이 번쩍 뜨일 만한 왕대박, 초대박, 꿀팁 설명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이랑 매번 집에서만 놀기도 좀 그렇고 키즈카페를 가려니 그것도 다 부담이잖아요. 그럴 땐 중랑구 공동육아방을 찾아보세요. 중랑구 공동육아방은 만 5세 이하의 영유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만든 놀이공간이자 육아 쉼터를 말하는데요. 헐, 대박! 중랑구는 이런 공동육아방을 무려 12곳이나 운영 중이라는 사실. 아이들 데리고 집 밖으로 나서는 것도 큰일인데 중랑구는 집 가까운 곳마다 공동육아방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중랑구의 수많은 공동육아방 중에서도 오늘은 면목 공동육아방을 체험해보고 소개해드리러 두 아이랑 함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짜잔!
장안교 사거리 근처에 있는 면목 공동육아방은 7호선 사가정역에서도 버스로 10분 정도면 방문할 수 있습니다. 동일로 대로변에 있어서 찾기도 굉장히 쉬웠어요. 그리고 면목 공동육아방의 꿀팁 하나 더! 바로바로 1층에 면목 장난감 도서관이 있다는 사실. 육아천국 중랑에서 누리는 또 다른 육아지원 서비스 중 하나죠. 아쉽지만 오늘은 패스하고 2층에 있는 면목 공동육아방으로 이동할게요. Go go! Move move! 계단을 오르면 바로 딱 보이실 거예요. 잠깐! 체온 재고 손 씻고 노는 거야. 알았지? 엄마 마음이 이런 건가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전체적으로 푹신한 매트와 쿠션으로 꼼꼼히 꾸며놓은 모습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볼풀장도 보이고요. 또 한쪽 면을 가득 채운 책장도 있어요. 아이와 함께 책도 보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참 좋겠죠. 그리고 아이 수유 시간도 걱정 없습니다. 깔끔하고 안락한 수유실도 완비되어 있기 때문이죠. 전자레인지도 있다니 센스 5점 만점 드릴게요.
면목 공동육아방 이게 끝이냐고요? No no no. 안쪽에는 더 많은 놀이시설들이 있어요. 한번 가보실까요?
면목 공동육아방에는 미끄럼틀부터 공던지기 판, 낚시놀이, 자동차놀이, 캠핑카, 농부체험, 의상놀이 등등 활동적인 놀이시설이 특히 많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다른 시설도 궁금하진 않으세요? 중랑구 공동육아방은 지점마다 특색 있는 시설들이 하나씩 있어서 아이랑 함께 다니면 싫증날 겨를이 없을 것 같아요. 그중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아이티움 공동육아방에는 아이들끼리 즐길 수 있는 캠핑장과 복층놀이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미향기 공동육아방은 팡팡 뛰어놀 수 있는 트램펄린과 볼풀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먹골꼬마 공동육아방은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주방 놀이기구가 방문 욕구를 자극하는 곳이에요.
면목 공동육아방 어떻게 이용하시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그냥 오셔도 됩니다. 근데 그냥 오셨다가는 미리 예약하신 분들이 계셔서 이용을 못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문 전에 예약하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중랑구 공동육아방은 매주 월요일에 일주일치 예약을 받는데요. 예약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지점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홈페이지나 전화를 통해 예약을 받고 있고요. 중랑구청 홈페이지나 스마트 중랑 앱 또는 중랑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호야, 오늘 면목 공동육아방 오니까 어땠어?
재밌어!
<laughs> 수호도 오늘 재밌었구나. 엄마도 오늘 재밌었어. 아이랑 부모 모두 행복한 삶 중랑에서 함께해요.